안녕하십니까. 공인회계사 이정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개인소득세 보고를 위해서 준비하셔야 될 그런 기초적인 자료, 그리고 어떠한 서류를 준비하셔야 될지 한번 어, 찬찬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득세 보고를 위해서 준비, 어떠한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 참 난감해 하시고 어려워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 이번 시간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 그리고 보고해야 될 수입, 그리고 합법적으로 공제받을 수 있는 지출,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진행해 보죠. 먼저 개인정보 사항입니다. 누가 세금 보고를 하는지 봐야겠죠. 그래서 어, 가족사항, 가족분들의 이름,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 Number, 그 다음에 어, 보고하시는 분하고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예를 들어서 어, 자녀분이신지 부모님이신지, 자녀분인 경우에는 그 성별까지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아드님인지 따님인지 이렇게 구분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생년월일, 그 다음에 일 년 중 같이 거주한 기간, 그 month로 적어 주시고요. 일 년 다 거주하셨으면 열두 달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직업, 예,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현재 주소, 어, 타주에서 이천십삼 년도에서, 어, 이천십삼 년도 중에 타주에서, 어, 이주를 하신 경우에는 그 타주 주소와, 어, 날짜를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타주에서 소득이 있으셨다면은, 어, multi-state tax return을 작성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은행 정보, 세금 납부나 환불을 은행에서 바로 처리하고, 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은행 정보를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라우팅 넘버하고 어카운트 넘버가 필요하고요. 이 부분은, 어, 다른 그 책, 책이나 어떤 페이퍼 리턴보다는 상당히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활용하실 수 있으시면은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고돼야 될 수입. 자, 이제 수입 부분인데요. 어, 이맘때쯤 되면은 이제, 어, 일하시는 직장에서 아니면 은행 또는 뭐 관공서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tax form을 받으시는데요. 그 중에서 어떠한 서류들을 우리가 준비해 가지고 세금 보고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봉급명세서 더블유 투라고 그러는데요. 더블유 투는 어, 회사의 직원으로서, employee로서 이제 일을 하셔서 다달이 이제 아니면 뭐 paycheck 받을 때마다 세금을 원천 징수하시는데 그 액수들이 이제 일 년 후에 일월 말까지 정산된 것이 더블유 투입니다. 그래서 더블유 투를 받으신 분들은 이쪽에 박스에 check up하시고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자 수입 그리고 주식 배당금. 이자 수입은 은행에 saving 구좌가 있으신 분들은 이자가 증식된 부분만큼 이제 수입으로 간주되니까 이걸 받으십니다. 그래서 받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 주식을 소유하신 분들도 dividend가 있으시다면은, 어, 텐나인티나인 dividend를 받으시니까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주정부 세금 환불 액수, 이천십이 년도 세금 보고 시에 주정부로부터 세금 refund를 받으셨다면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게 소득으로 잡힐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틀리지만 어쨌든 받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실업수당, 이천십삼 년도에 어, 실직을 당하셔서 주정부로부터 실업수당을 받으셨다면 어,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예, 간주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혼 위자료, alimony라고 하는데요. 어, 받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예, 그 다음에 상금 도박 수입, 어, prize and gambling winning인데요. 카지노에서 이제 잭팟이 터지거나 gambling winning이 있으신 분들은 더블유 투 지를 카지노에서 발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모아두셨다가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임대 소득, 아파트나 주택을 임대하셔서 생긴 소득이 있으시면은 보고하셔야 되니까 그 금액을 적으시고, 어, 증빙 자료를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십 또는 에스코퍼레이션의 수익과 손실, 어, 파트너십이나 에스코퍼레이션을 소유하시거나 또는 지분이 있으신 분들은 그 Schedule 케이원을 통해서 이 회사의 수익과 손실이 개인 income tax에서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chedule 케이원을 받으신 분들은 꼭 지참해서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체 부동산 매매 수익과 손실, 예, 이천십삼 년도 한 해 동안에 이러한 매매가 있으셨다면 그에 관련된 수익과 손실을 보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폼들을 받으셨다면은 가져오시고요. 참고로, 어, 처음에 사셨을 때와 파셨을 때의 양도 차익을 계산하기 때문에, 어, 사셨을 때의 escrow paper와 파셨을 때의 escrow paper를 동시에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 주식 매매 수입, 주식을, 어, 판매하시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수입이나 손실이 생기셨다면 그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하셔야 되니까 이 폼을 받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연금, 예, 사적연금인 경우에는 텐나인티나인 알이고요. 어, 정부로부터, 어, Social Security를 받으신 분들은 이걸 받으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서류 중에 아무거나 받으셨으면은 가져오시고요. 조기 인출하신 분들도, 어, 텐나인티나인 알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 해외 소득, 해외에서 일을 하셨거나 투자 배당 소득이 있으시다면 보고를 하셔야 되니까, 어, 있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저희랑, 저희랑 상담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영업 소득, 어, 텐나인티나인 Miscellaneous나 텐나인티나인 케이를 받으신 분들은 넓은 의미에 있어서 자영업으로 다 간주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Schedule C를 추가로 더 작성을 하셔야 되고, 저희가 지금 설명드리는 소득세 기본 말고 자영업자, 아, 그 준비 자료를 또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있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기타 수입 텐나인티나인 씨, 텐나인티나인 씨는 Cancellation of Debt의 약자고 이거는 부채 탕감을 받으신 분들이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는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가져오시고 상담을 받으시고요. 해외 자산과 금융계좌 보고, 해외 자산은 오만 불, 금융계좌는 만 불 이상 있으신 분들은 어, 상담을 하시고 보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heck up해 주시고요. 아, 이상과 같이 수입 부분을 쭉 봤는데 아, 수입 부분에 있어서 여기 나열된 어, 수입이 있으신데 어, 만약에 관련된 tax form을 못 받으셨다면은 그러면은 조금 더 기다리시거나 아니면은 발행 부처에 연락하셔서 발행을 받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발행을 못 받고 estimate나 추정 금액으로 넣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불이익을 어, 미연에 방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제받을 수 있는, 이번에 이제 지출 한번 보죠. 어, 합법적으로 공제받을 수 있는 deduction 항목들입니다. Deduction and credit. 첫 번째로는 대학 학비. 어, 대학 학비를 지출하셨다면은 천구십팔 티를 학교에서 받으십니다. 받으신 분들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수업료 융자, 수업료를 융자를 받으셔서 그리고 납부하셨고 그 융자 상환을 하셨다면은 그 융자 상환 금액 중 이자 부분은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받으신 분들은 가져오시고요. 아이알에이 contribution, 아이알에이의 그러니까는 Individual Retirement Plan이죠. 개인연금을 납입하신 부분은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개인당 나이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오천 불, 육천 불까지 가능합니다. 사월 십오일까지 납입하시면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check up하고 저희한테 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자료 지불. 예, 반대로 그러니까 처음에 위자료를 받으신 분은 income인 반면에 지불하신 분은 또 공제가 되겠죠. 어, 단 참고로 child support는 income도 아니고 deduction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사 비용, 직업에 관련돼서 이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에 관련된 마일리지와 어, 이사 경비, 그 다음에 부대 비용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eck up해 주시고, Educator expense, 교육자 비용인데요. 교육과 관련돼서 어떤 책이나 supply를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기타 비용, 어, saving 구좌를 조기 인출하셔서 생긴 페널티 부분 공제하실 수 있고요. Medical saving account에 만약에 납입하신 부분이 있으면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영업자로서 health insurance를 어, 납부하신 분들 공제하실 수 있고요. 뭐 예비군이나 아티스트 관련돼서 어떤 business expense가 발생됐다면 공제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녀 양육비용. 자녀 양육비용은 기본 개념이 십삼 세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자녀가 어, 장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에 상관없이 공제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두 분이 daytime에 일을 하시거나 학교를 다니시기 때문에 자녀를 care하지 못하는 경우, 그래서 어, 어떤 기관이나 사람한테 맡기는 경우에 공제하실 수 있는 그런 크레딧입니다, 이건. 그래서 맡기는 곳의 이름, 주소, tax 아이디, social number, 전화번호, 어, tax 아이디 또는 social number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일 년 동안 얼마를 어, 내셨는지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기지 이자와 모기지 보험. 주택을 소유하시면서 주택 융자 상환을 하셨다면은 그 상환 금액 중 이자 부분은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ortgage insurance premium을 내셨다면은 또 공제하실 수 있고요. 있으시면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기부금, 비영리 단체, 종교단체 이런 곳에 기부를 하셨다면은 그 contribution 또는 donation statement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마일리지도 어, 공제해 드릴 수 있습니다. 현물 기부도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가족 의료비용과 치과 의료비용, 뭐 전, 전반적으로 의료비용이죠. 예, 의료비용이 있으시면은 소득의 에이지아이 칠 점 오 퍼센트 이상 공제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준비하셔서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재산세. 예, 재산세는 기본적으로 property tax와 그 다음에 재산이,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던 value가 상승해서 생기는 supplemental이 있습니다. 이 supplemental까지 내셨다면은 두 개 다 가져오시면은 되겠고요. 그 다음에 DMV license fee renewal, 예, 있으시면은 check up하고 가져오시고요. 도난, 재난, 어, 이천십삼 년도에 하나 더 추가됐는데요. 폰지 사기를 당하신 분들은 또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같이 고, 어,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서류들 챙겨 오시고요. 기타 여러 가지 이제 비용들이 있는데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가져오시고요. 만약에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시겠으면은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과 관련돼서 발생된 비용을 회사에서 보상받지 못한 경우, 어, job expense라고 하는데요. 어, 기본적인 개념은 그렇습니다. 본인이 회사의 employee로 있으신데 employee 생활을 할 때 회사에 관련된 지출을 했습니다. 비용을 했, 어, 본인이 썼는데 그거를 어, 고용주가 보상을 안 해준 경우 본인이 개인소득세에서 그거를 비용으로 청구할 수 있, 습니다. 어, 그런 개념인데 첫 번째로는 회원 회비, 라이센스 비용, 그 다음에 우표 delivery, 비즈니스 선물 개인당 이십오 불까지만 인정되고요. 직업 관련 교육비, 뭐 라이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continuing education fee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출장비, 그 다음에 소모품, 자동차 비용, 출장으로 인한 뭐 마일리지나 어떤 비용이 있다면 적어주시고, 일과 관련돼서 어떤 장비 구입을 하셨다면 예를 들어서 뭐 equipment나 cell phone이나 카메라, 뭐 컴퓨터 이런 거 구입하셨다면 공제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또 집, 잠, 그 업무를 또 잡일을 처리하셨다면은 그 뭐 다는 아니겠지만 경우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랬다면은 집을 비즈니스 용도로 또 쓰셨다면은 그 전체 스퀘어 피트 중에서 일정 포션만큼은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주시고요. 예, 이상과 같이 한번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어, 개인 소득세는 진짜 다양한 인컴과 다양한 deduction 그리고 어, 크레딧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마다 다 틀리고요. 그래서 뭐라고 조, 어, 규정 짓기는 힘들고 자세한 사항들은 저희랑 같이 상담하시고 같이 찾는 그런 어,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